자, 오늘은 지금 요분은 약간 곱슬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요. 매직하고 볼륨 매직 할 거고, 곱슬이 조금 있죠. 이렇게 볼륨 매직을 할 거고, 전체적으로 매직 세팅하고 같이 걸 겁니다. 볼륨 매직도 하고 매직 세팅도 할 거고, 오늘은 줄기세포 펌제, 그 치유 펌제로 파마를 해드릴 거고요. 매직과 동시에 머릿결이 치유되는 파마를 할 겁니다. 자, 1차적으로 제가 쓰는 원료는 건강모 치유 펌제하고 일단 전체적으로 도포를 할 겁니다. 이분은 머릿결이 많이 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치유펌으로만, 건강모로만 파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유펌제 지금 원터치로 다 발라놨고요. 그 로드로 컬 테스트 15분 정도 보고 나서 웨이브가 잘 나오면 15분 뒤에 헹구는 거로 해서 그 시술 마무리하는 거로 해서 결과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5분 정도 됐고요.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깨끗하게 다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헹굼 후에 다시 이제 웨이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화 후에도 이제 컬이 지금 로드 감아놨던데 말리고 나서도 이렇게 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일반 세팅 디지털 걸어놔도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탄력 있고 유지기간도 오래 갈 수 있도록, 굵은 로드를 말아도 유지기간이 오래 갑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웨이브 마무리 됐고요. 이제 컬 ridge가, 로드는 세팅 중짜로 만 거 사이즈입니다. ridge감들이 굉장히 탄력이 있죠. 컬 탄력도가 일반적인 탄력도보다 좋고요. 지금 손에 걸림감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제 말려서 스타일링해서 머리 말린 거로만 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마무리 들어갔고요. 보시면 약간 L자 형태로, 이렇게 L자 형태로 웨이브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머리 뿌리 볼륨도 이렇게 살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마무리 스타일링까지 마무리했고요. 자, 한 번만 일어나 보실까요? 머릿결 한번 웨이브 키가 있어서 이렇게 탄력 걸리는 거 없이 탄력감 좋습니다. 리치감하고 탄력감 걸리는 거 없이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